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네. 제가 며칠 아팠습니다. 그래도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엄마니까, 엄마는 강하니까, 네, 툭툭 털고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뭐 소음 측정을 잰다고 잔뜩 기계를 갖다 놨네요. 네, 제가 무엇이 겁이 나겠습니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다 죽고 나 하나 살아있는데 나 하나 죽으면 끝입니다. 죽기 전까지, 네, 세상에 지구촌 여러분들께 이런 흉악범인이 활개를 치고 있다 라는 것을, 네, 단 한 번이라도 알리는 그날까지 알리다가 죽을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 가족이 거주하는 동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칭 세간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엄마 장연록입니다. 주소 서울 중앙로 53길 29 남광 세르빌라 B동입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주민번호 앞자리 761019, 네, 뒷번호는 안 넣었습니다. 곽땡땡 남편, 땡성똥 아빠, 애미 고땡똥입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는 아들이 있습니다. 땡성똥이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곳에 팥 납니다. 피, 핏줄, 네, DNA입니다. 여러분들 씨, 종자를 말려야 합니다. 한번 고기 맛을 본 자가 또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강간범인이 주소만 에미집 고땡똥 거주하는 곳에 두고 그 어느 곳곳에 다니면서 강간하고 성추행하는지 그 누가 알겠습니까? 그 또한 약탄 커피, 약탄 술 강간하고 있죠. 강간범인들의 첫 번째 하는 짓, 강간하고 촬영 동영상 찍어 유포한다. 돈 뜯어내는 꽃뱀 기생충 가족입니다.
폭행, 폭언 아시죠? 폭언에서 폭언을 견디지 못하여 자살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폭행, 폭언, 강간, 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는 악마입니다. 악마라는 두 단어도 아깝습니다. 악마라는 단어는 네, 훌륭하다 여깁니다. 여러분들 찾아내어 사회에 매장시켜야 합니다. 비록 공소시효, 소멸시효 때문에 지척에 두고도 처벌을 할 수 없는 대한민국 법이지만 여성, 여자, 아가씨, 어린 여자아이, 아주머니, 할머니를 두신 여러분들께서는 함께 나서서 매장시켜야 합니다. 절대 남의 일 아닙니다. 남 일 아니란 말씀 강조합니다. 난 두려울 것도 무서울 것도 잃을 것 또한 없습니다. 이성에서 가장 제일 무섭고 두려운 것 있지 않습니까? 이성에서 가장 두려운 것, 무서운 것, 여러분들, 그것은 자식입니다. 자식, 자식입니다. 자식이란 부부의 분신이지 않습니까? 목숨을 바꿀 수, 바꿀 수 있는 일, 오직 자식의 일, 부모이지 않습니까? 그 자식 둘인 살인자가 거주하는 가족들이 이 동네에 있습니다. 쫓아내십시오. 그러면 저는 이 동네에 오지 않습니다. 지난번 어느 젊은 부부가 나한테 설명을 하대요. 지난번에요, 임신 중이라고요. 시끄럽다고요. 네, 시끄럽게 하려고 알리려고 시위하는 겁니다. 알아달라고요. 이건 공적이기도 합니다. 시위는 시끄럽게 알리고 억울함을 알리는 것이 시위입니다.
나 또한 이 엄마도 태교를 했습니다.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귀합니다. 난 인간입니다. 인간인지라 이렇게 목이 터져라 외치며 알립니다. 대한민국 거룩한 엄마였습니다. 네, 5대 독자의 자식이니깐요. 그렇게 10개월을 뱃속에 담아 태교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왕 절개해서 곱게 곱게 키우고 가르쳤습니다. 나의 배, 이 엄마의 배, 장년으로의 엄마의 배는 길다란 칼자국 흔적 주홍이 있지요. 비록 딸 둘은 다 죽었지만 칼자국 주홍 자랑스러운 엄마의 훈장 자국이 있습니다. 대학원 다니다 처음으로 알바 간 곳이 죽음의 알바가 되었답니다. 네, 한 시간에 5,000원 알바 처음으로 용돈 벌이하러 가서지요. 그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 가족들이 이 동네에 거주하는 곳이 이 동네입니다. 반상회를 아니면 모여 모여 여러분들께서는 쫓아내십시오. 난 네 사람이 살다 세 사람이 다 죽고 혼자이지만 강간범인 살인자 가족들은 10명이 다 됩니다. 지구촌에는 핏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DNA죠. DNA죠. 영어로 DNA죠. 강간범인 아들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가족들께서 또 우리 내 딸처럼 당하지 말란 법 있습니까? 제 딸처럼 당하지 말란 법 없습니다. 성경에도 있지요. 내일 잠시 후에 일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요. 나 또한 그랬었거든요. 네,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가슴이 너무 아파 통증이 옵니다. 잠시 제가 물 한 모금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성경에도 있지요. 내일 잠시 후에 여성들이 강간당해 성추행당해 자살하는 일, 내 딸들, 우리 딸들 일이라 감히 짐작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여러분? 그 또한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가 바로 밑에 거주한다는 것 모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당장 몇십 분 이렇게 알리는 것을 소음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후회란 단어가 있습니다. 후회란 단어가 있습니다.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인, 자녀, 손녀, 할머니, 어머니, 사촌 모두들 당할 수 있습니다. 쫓아내십시오. 다 죽고 홀로 남아 공익적인 목적 그리고 정의로운 일 세상에 알리는 시위를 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절대 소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소음이 아닙니다.
소음이 아닙니다. 당한 후에 당한 뒤에 후회하실 적인 이렇게 이미 때 늦었습니다. 때늦은 후회란 노래도 있지요. 네, 가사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난 이 엄마 장연록은 불쌍하고 억울하고 울고 또 울어 이 엄이 엄마인 장연록은 한쪽 눈은 이미 실명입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를 세상의 지구촌 끝까지 알리러 비윤호의 엄마인 난 죽는 그날까지 이렇게 알릴 것입니다. 좋은 일 하는 것입니다. 평일엔 병원에 다닙니다. 이곳 저곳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일요일에 옵니다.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셔서 들어주시고 모여서 쫓아내실 의논들을 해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오늘은 간곡히 동네 주민분들께 드리는 대본을 썼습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 가족들이 이곳을 떠나면 저는 오지 않습니다. 저는 집도 저 멀리입니다. 하루빨리 쫓아내어 주십시오. 소음이라고 신고하고 시끄럽다고 신고하고 소음 측정하라고 소음 측정하시는 분 보내시고 하시지 마시고 쫓아내십시오. 그러면 저는 여기 아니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두렵지 않습니까? 넓은 의미로는 대한민국 여성을 위하는 미래의 거룩한 엄마가 되실 분들의 여성을 위하는 일입니다.
함께 해 주십시오. 함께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색징 세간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엄마 장연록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듣거라 들어라. 첫 번째 강간범인 애미 고땡동 나오너라. 여러분들, 첫 번째 강간범인 애미가요, 저더러 나더러 니 딸년들을 인연이니 죽여놓고 귀하고 귀한 내 아들을 괴롭힌다 하대요. 어떻게 그 누구가 이 세상에 정상인 사람이 자기 딸들을 죽이겠습니까? 첫 번째 강간범인 애미다운 터진 주둥이라고 짓거리더군요. 그것도 파출소에서요. 지연죄가 없으면 왜 뭐 때문에 이 직장 저 직장 이 집 저 집 주소 옮기며 피하고 도망칩니까 여러분? 고땡똥은 나와라! 사과하거라! 희골이 상접하도록 말라 비틀어진 몰골 풍물시장에서 500원짜리 샀느냐? 요양원에서 죽거나 얻은 치렁치렁한 늘어진 옷까지 걸치고 또다시 나오거라 나오거라. 나와서 떳떳하게 신고하거라. 방구석에 숨어 앉아 신고하지 말란 말이다. 네가 그토록 그토록 귀하던 그 아들이, 그토록 귀하던 그 아들이 첫 번째 강간 범인이란 말이다.
그토록 귀하단 그 아들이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란 말이다. 지난번 시위할 적처럼 나와서 떳떳하게 신고하고 화면에 낯짝을 들이대어 보거라. 첫 번째 강간범인 동생도 나와서 지난번처럼 나와서 화면에 낯짝을 바짝 들이대 보란 말이다. 그 낯짝을 또다시 들이대어 보란 말이다. 지난번처럼 애미고 여동생이고 그 낯짝을 이 화면에 바짝 들이대어 보란 말이다. 나오너라. 여러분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는 내 큰딸을 비밀은 없다 영화표를 내 딸 지갑을 뺏어 표 끊어 정신약 먹고 졸고 있는 내 딸을 그곳에서도 곳곳에 추행하고 곳곳을 만져 성추행하지 말랬더니 꼬집고 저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야 18층 정도에서 뛰어내려야 뒤탈이 없다. 엄마한테 구태달라 해라, 구태달라 해라 때리고 꼬집고 수없이 괴롭히지 않았느냐. 첫 번째 강간범인은 네 아들 땡송똥을 안고 18층에서 뛰어내려 자살하거라. 죽으란 말이다. 자살하거라. 첫 번째 강간범인 아들 땡송똥은 원숭이 두창도 걸리고 코로나도 걸려 죽으란 말이다. 죽으란 말이다.
너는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는 내가 이 엄마가 죽기 전날 너를 눕히고 데리고 저승 가서 세 사람 앞에 데리고 왔노라. 데리고 갈 테다. 듣거라, 들어라. 자자손손 너희들 대대손손 천벌 지벌 받거라 받으란 말이다. 지구촌 모든 신들께 이엄이 장연록은 저주하고 저주하고 내가 이 엄마가 너를 어떻게 그냥 둘 수 있겠느냐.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자식이 두 자식을 둘 죽인 강간범인이 여기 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 목에 물이 넘어갑니까? 목에 고기 넘어갑니까? 목에 밥이 넘어간단 말씀입니까? 이렇게라도 와서 알려야지만 저는 숨을 쉴 수 있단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네 사람이 살다 세 사람이 죽고 난 혼자 남았단 말이다. 혼자 남았단 말이다. 너희들 가족들이 모여 웃고 떠들 적에 난 피눈물을 흘린단 말이다. 너희들 가족들이 맛난 거 먹고 떠들 적에 난 울고 또 울고 있단 말이다. 너희들 가족들이 숙면 취할 적에 난 베갯잎 다 젖도록 밤새 울고 있단 말이다. 너희들이 니들이 나들이 갈 적에 나는 우리 딸들 산소에 가서 통곡하며 몸부림친단 말이다. 엄마인 장연록은 가슴에 썬 것을 꽂아둔 채 쑤시고 아프고 13년째 후회하는 가슴을 쥐어뜯으며 살까지 타들어가는 고통 속에 그리움으로 시간만 나면 자고 또 잔다. 꿈에서라도 만나보고 만나고 싶어서란 말이다.
죽어라! 자살하거라! 죽어라! 자살하거라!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는 자살하란 말이다! 자살하란 말이다! 네, 오늘도 <clears throat> 이렇게 첫 번째 강간범인이 주소만 에미집으로 옮겨놓은 이 동네에 와서 내용을 모르시는 주민분들은 저를 항의도 하고 저를 나무라기도 합니다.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라도 저는 알려야만 합니다. 알려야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도 여기 와서 스트리밍을 했습니다. 오늘 지나 <clears throat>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가 자살했다는 소식이 있으면 이곳에는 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